집값 급등기에 정말 무분별하게 수백 채씩 사들여서 조직적으로 전세가를 부풀려서 매매가보다 전세가를 높게 해서 지금 이 사태를 만든 그 사기꾼들은요, 빌라왕, 투자왕, 성공한 갭투자 이런 감투를 쓰고 있다가 요즘은 완전히 사기꾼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도 그 사람들은 성공한 투자자가 아니라 그냥 부동산 거머리 사기꾼이다, 이렇게 정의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지금 대규모 전세 사기 사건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 각지에서 발생하고 있는데요. 여기저기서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집이 있는 분들도 불안하고요, 없는 분들도 불안하죠. 그런데 알고 대응하는 것이 모르고 대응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오늘 제가 아주 중요한 얘기 또 하나 드릴 텐데요. 지금까지 터진 사기 사건보다 앞으로 나올 사기가 더 많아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전세값이 크게 오른 상황을 대입을 해보면 올 하반기부터 전세보증금을 돌려받는데 애를 먹는 임차인들이 늘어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전세가와 매매가가 동반 하락한 지금 상황에서 전세보증금 반환이 어려운 상황이 올 하반기에 집중적으로 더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최근에 나타난 전세보증금 미반환 사고의 경우는 시작에 불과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겁니다. 전국 아파트 전세가격 지수가 이십일 년 상반기부터 급격하게 올라서 이십이 년 말, 이십이 년 초 중순까지 가장 높았던 것으로 조사가 됐는데요. 서울의 주요 아파트 단지 전세의 최고가도 그 당시에 형성이 됐죠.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본다면 여기 마포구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가 이십일 년 시월에요 십일억 칠천만 원까지 최고가를 기록을 했고, 또 강남구의 은마아파트의 경우는 이십일 년 십일월에 십이억 이천만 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송파구 헬리오시티의 경우는 이십이 년 삼월에 십오억 팔천만 원을 찍었죠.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입니다. 지금 전세가와 매매가가 초급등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초에 전세를 계약하신 분들이 지금 터지는 그 전세 사기 사건이고요. 그 뒤에 더 오를 때 전세를 계약하신 분들은 이제 앞으로 한 칠월 또는 구월, 시월이면 더 많아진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그때 당시 수도권의 경우는 아파트의 전세가격 지수가 그 상승하는 부분이 전국 평균을 웃돌았습니다. 그 위였어요. 이십일 년 오월까지는 전세가격 지수가 전국 평균이 서울 수도권보다는 좀 높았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년 칠월부터 수도권이 역전해서 이십이 년 팔월까지는 약 일 년간이죠. 그때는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 하반기가 전세 사기 사건이 더 집중될 수 있다. 최근에 전세 사기 사건이 많이 드러나고 있는 경기 인천의 경우는 전세가격 지수 상승이 더욱 급격하게 올랐던 시기이기도 바로 그때였습니다. 이거 정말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귀를 잘 기울여 주셔야 됩니다. 경기 인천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전세가격 지수가요 백육을 돌파했는데요. 이십일 년 유월, 그때 그러니까 육 개월 전이죠. 그럴 때는 백이었습니다. 이십일 년 하반기에 확 올라서 백을 돌파한 겁니다. 최근 문제가 불거진 연립, 다세대, 이것은요 이천이십일 년 초나 또는 이십 년 말에 계약한 분들의 물건들이죠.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할 것은 이십일 년 칠월에는 전세값 상승이 더 가파르게 올랐다 이겁니다. 전국적으로는 다세대 평균 전세가가 이십일 년 유월에 평균적이에요. 일억 한 이천만 원이었고요. 한 달 뒤에는 일억 사천만 원으로 껑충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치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수도권은 연립 다세대 평균 전세가도 같은 기간에 일억 사천에서 일억 팔천으로 역시 크게 올랐죠. 제가 평균치로 설명을 드리면 와닿는 느낌이 좀 덜 할 텐데요. 좀 더 쉽게 와닿게 설명을 드리자면 전세가가 삼억 원 하던 곳이 사억 오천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더 껑충 뛴 곳도 아주 허다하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임대차 삼 법 중에 하나인 전월세 신고제가 시행이 됐죠. 임대소득 과세를 우려해서 임대하시는 분들이 매물을 다시 걷어들였어요. 그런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전세가는 아주 폭등을 했던 시기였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전세수급 동향을 제가 보니까 전국 전세수급 지수가 이십일 년 칠월부터 백을 웃돌았잖아요. 전세수급 지수라는 것이 백을 기준으로 수치가 높을수록 전세 수요가 많다는 뜻입니다. 백을 넘으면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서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런 뜻이잖아요. 매매 수급 지수도 백을 기준으로 수치가 높으면 수요가 많고 백보다 아래 수치면 수요가 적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전세값이 가장 고가일 때 세입자를 들인 집주인들이 전세를 끼고 매매를 했다면 이게 이 년 뒤인 올 하반기부터 시작되는 재계약 시즌에 보증금 반환할 수 있을까요? 보증금 미반환 우려가 갈수록 가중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의심하는 것이 합리적인 해석이 될 수 있겠죠. 여러분 제 말에 동의하십니까? 어느 국회의원 의원실에서 국토부에서 자료를 제출받았는데요. 갭투자 현황 관련 자료라는 것이 있는데 이거에 따르면 전국에서 아파트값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전세보증금으로 충당한 건수가 이천이십 년에는 이만 육천삼백십구 건이었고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는요 껑충 뜁니다. 칠만 삼천삼백사십칠 건입니다. 그러니까 일 년 사이에 사만 칠천 건이 더 늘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만약에 십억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 칠억의 전세를 드린 숫자죠. 이 중 자기 돈을 한 푼도 투자하지 않은 무자본 마이너스 갭 투자도요, 이천이십 년에는 천팔백사십칠 건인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거의 칠천 건 육박합니다. 거의 세 배가 좀 넘게 뛰었습니다. 무자본 갭 투자가요. 저금리 시대에 이자도 무섭지 않았죠. 또 초급등을 했기 때문에 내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사들일 수 있었고, 또 이 틈에 분양을 한 주거용 건물은 분양가를 엄청 높게 또 책정을 돼 있는 곳도 많습니다. 지금 이런 것이 뇌관으로 작용이 돼서 난리가 나고 있는 건데, 부동산 불안은요, 우리들 삶과 아주 직결되기 때문에 저희가 주기장창 공급 과잉과 거품 이야기를 여러 번 여러분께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정말 많이 늘어난 게 있습니다. 고민과 걱정이 많이 늘었죠. 그런데 더 진짜 많이 늘어난 게 있다면 집주인이 보증금을 주지 않아 세입자가 신청하는 임차권 등기 명령이 갈수록 늘어나서요, 지난달 삼월 달에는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거요, 앞으로 이 기록을 갈아치울 거라고 봅니다. 임차권 등기를 해야 경매에 돌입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대한민국 법원 등기부 정보광장에 보니까 지난달 신청된 임차권 등기 명령 건수가 삼천사백 건이 훨씬 넘었습니다. 일 년 전에는 팔백오십 건 정도였는데 비교하면 네 배 이상 늘어났다고 볼 수 있겠죠. 집값 급등기에 정말 무분별하게 수백 채씩 사들여서 조직적으로 전세가를 부풀려서 매매가보다 전세가를 높게 해서 지금 이 사태를 만든 그 사기꾼들은요, 빌라왕, 투자왕, 성공한 갭투자 이런 감투를 쓰고 있다가 요즘은 완전히 사기꾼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도 그 사람들은 성공한 투자자가 아니라 그냥 부동산 거머리 사기꾼이다, 이렇게 정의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뭐 동의하지 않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집 가지고 장난치면요, 지금처럼 벌받게 돼 있습니다. 이런 사기꾼들이 부동산 시장을 교란했기 때문에 지금도 골목골목 어디 외진 집들도요, 땅값이 장난 아니게 비쌉니다. 온 동네방네 정말 땅값은 다 올려놓고 거품 위에서 집 가지고 장난치다가 이제 제대로 호되게 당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뭐 호되게 당한다 이 말도 제가 지금 하고 있지만 참 웃긴 말입니다. 호되게 당하는 게 아니라 좀 더 강력한 처벌을 해야 된다. 저는 정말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강력하게 처벌해야 집 가지고 이렇게 마음 아픈 분들, 성실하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사기를 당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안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정당한 방법으로도 얼마든지 돈을 벌 수 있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부동산 시장 쪽에는 유독 돈 모아 술수와 편법이 용인되는지 저처럼 머리 나쁜 사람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선량하고 착한 임대인분들도 참 많이 계시죠. 이런 사기꾼들 때문에 선량한 임대인들마저 오해를 받거나 다시 임대를 내놓을 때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 제 주변에는요, 장사가 안 되는 가게를 임대준 건물주가 임대료를 지난 사 년 동안 한 푼도 안 올린 그런 분도 있습니다. 뭐 임대인이라고 해서 다 사기꾼은 아닌데 괜한 오해와 눈총을 받아서 여간 불편한 게 아니라고 호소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임차인뿐만 아니라 이주택 보유자인 임대인들도요, 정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사기로 인한 불안감으로 인해서 오피스텔도 전세보다는 월세로 돌리는 임차인들이 많아지면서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오피스텔 갭 투자하신 분들 그만큼의 금액을 대출받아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이겁니다. 오피스텔을 백 채, 이백 채 사서 임대를 놓았던 사람들, 이제 위기에 봉착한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지금 서울의 경우 전세가가 매매가의 오십 퍼센트를 밑도는 곳이 많이 있죠. 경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전세 계약을 하실 때 또는 갱신하실 때 피해를 보지 않도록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에 역전세로 인해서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다툼이 더 심각해질 수 있다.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후에 구독 좀 제발 많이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독은 의리입니다. 고맙습니다.